명중이요, 명중. 명중이 좋아, 지금 명중이. 격분이 비싸, 근데. 오십만 원짜리예요. 그거 비싸, 은근히. 삼십만 원으로 격분을 못 뽑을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에 무과금 될 것 같은데. 벨트를 뽑을까? 지금 오십만 원에 팔아요. 오십, 오십, 오십만 원 정도에 팔아요. 오십 얼마에, 아이템 매니아에. 지금 삼십만 원 해놨거든? 딱 이십구만 칠천 원 해놨어. 난 딱 맞추는 걸 좋아해. 일단 요거 세 개를 사겠습니다. 격분을 뽑아야 돼. 오킹 벨트를 뽑아야 돼. 오킹 벨트가 한 삼십만 원 정도 하고 격분이 한 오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. 격분이 안 뜨겠지? 오킹 벨트 하나밖에 안 되겠지? 아니, 아까 아이템 매니아 보니까 스킬은 뭐 필요한 건 다 뽑았는데 increase range는 비싸니까 그 백이십만이잖아요. 가능성 있는 것부터 뽑을까? <laughs> 가능성 오십만짜리를 삼십만짜리 뽑는다는 자체가 욕심이잖아. 성공률이 좋은 걸요? 얘, 얘가 좀 싸니까 성공률이 좋지. 백이십팔 개 들어가거든요. 성공률은 똑같아. 확률은 확률은 똑같은데 격분이 이백이십오 개 들어가요. 얼추 한 두 배 들어가. 그래서 이거 안 나올 거라고 아마. 예, 확률은 다 똑같아. 십 퍼센트. 여기서도 망하면 망하는 거야 이제. 뭘 할 것인가. 내가 당장 필요한 건 오킹인데 오킹 갈까요? 나도 발라승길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크벨이요? 크벨은 쌈용이라서 사냥할 때는 별 필요 없는 것 같아갖고 팔아야 되는데 뭐 파는 사람도 없, 없어갖고. 자, 첫 번째 상자 삼백육십 개 십만 원치예요. 표식 해갖고 컨벡션도 도전해봐야죠. 격분이 이게 오십만 원짜리라서 이거 좀 하기는 좀 그렇고 삼십만 원 해가지고 무슨 오십만 원짜리가 뜨겠어. 오킹벨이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삼십만 원 했으니까 이건 뜨겠지. 이건 뜰 거라고 믿고, 혹시 젖소를 데리고 오신 분들은 빨리 데리고 와요. 여기 이거 십만 원이면 산다고? 아, 지금 여기 비싸요. 이거 아덴 서버. 자, 갑니다. 십 퍼센트 확률 갑니다. 야, 야, 한 방에 뜨면 대박인데. 가자! 야! 안 떴어. 아, 나 진짜 이 첫 판부터 좀 실패로 가는 거 좀 아니지 않냐? 여기 오킹벨 잘 쓰지도 않는데? 이거 칼표시, 칼표시 떠야 되는데? 칼표, 손으로 바뀌네, 이거. 어떻게 하면 칼표시 뜨는데? 아, 무조건 손으로 바뀌는구나. 패치됐나 보네. 하, 두 번째, 두 번째 오킹벨 갑니다. 얍! 얍!
야! 야우씨. 십만 원이 증발했다. <laughs> 십만 원이 증발했다. 십만 원이 증발했다고. 증발한데 너무 좋아해. 내 인상 쓰고 그러기는 좀 그렇잖아요. 돈을 뿌리고 있다고? 좋아하긴 뭘 좋아해요. 나 지금 가슴이 아파 지금. 가슴이 겁나 아픕니다 지금. 아, 이거 씨. 오늘은 워킹, 워킹벨 날이 아닌가 봐. 격분이었나 봐. 삼십만 원이라도 떠야 되는데. 씨. 세 번째 갑니다. 아, 제발 떠라. 씨. 제발. 제발. 아! 아, 나 진짜. 봐봐, 이모님. 어? 아까 뻥친 거 다 걸렸잖아. 내가 지금 해보니까 안 뜨잖아. 아까 뜬다고 뻥쳐가지고. 씨. 벌써 세 번 실패했어, 이거. 완전 망했어, 지금. 어, 졌어 왔다, 졌어! <laughs> 졌어 왔다, 졌어! 졌어 왔어, 졌어. 졌어 가다 놓자, 여기다. 어, 뜰 것 같은데, 이거? 인형마법은 여기 들어가지고 서 있어. 아무도 못 들어오게 막고, 막, 막고 있어. 안으로 들어와야지, 안으로. 안으로 한 칸 들어와, 빨리. 막고 있어, 거기서. 여기서 막고 있어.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해야 돼. 이거. 응? 어, 벌써 첫 판부터 네 번이야. 첫 판도 네 번 떠서 첫 판도 네 번. 좋아, 좋아, 좋아. 그 집 단둘이 잘해요, 거기. 자, 이번에 뜬다. 무조건 뜬다, 이번에. 네 번으로써. 첫 판부터 네 번이야. 격분 갈까? 격분? 네 번인데? 이거, 이거 격분각인데? 아, 나 격분 가면 나 한 또 오늘 백 써야 되는데, 그 정도 격분 또 실패하면? 격분각이지, 이거. 격분각이지, 네 번. 좋아, 격분각이다, 이거. <laughs> 자, 격분각이다, 이거. 야, 졌어, 네 번 한번 믿는다! 졌어, 네 번 믿는다. 격분 따라 한 방에! 야! 망했다, 망했다, 씨. 아, 나 이거, 씨. 너무 꼬이는데? 좀 베베 꼬이는데? 멸망각인데, 이거? 갑자기 그냥 격분을 도전해갈 거야. 격분을 한 번 더 가? 이백이십오. 두 번 할 수 있네? 팔십오. 이거 두 번 하면 끝이네? 컨빅션 재물? 컨빅션 재물 한번 갑시다. 뭘로 만들어야 돼? 이, 여기 또 여기서 만들어야 되나? 자, 컨빅션 재물 가고 격분 갑니다. 격분. 컨빅션 <laughs> 뽑아도 돼. 어? 컨빅션 뽑아도 돼. 갑니다. 야, 이거 뽑으면 더 대박이야. 야, 야, 이거 나오면 더 대박이야. 가자!
아, 나 진짜. 컨빅션 재물을 한 번만 갑시다. 한 번. 한 번만 가고 다시 한 번. 지금 오백 개니까 격분 이백이십오 개 빼면은 이백칠십오 개. 그 다음에 오킹이 백이십팔 개. 격분 한 번에 오킹 두 번 갑시다. 예. 격분 한 번에 컨빅션 재물을 바쳤으니까. 컨빅션, 컨빅션 재물을 한 번 바쳤으니까 격분 한 번 가고, 그 다음에 컨빅션 재물을 한 번 더 바치고, 그 다음에 오킹 벨트 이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야, 씨. 야, 무과금은 안 돼! <laughs> 아, 무과금은 안 돼. 다시 컨빅션 재물 한번 갑니다. 아, 이거 무과금 각이다, 이거. 망했다. 엽! 아이씨, 무과금, 씨. 망했는데? 지금 무과금인데, 이제? 야구도 두산이 이겼다고? 삼십만 원 무과금. 컨빅션 재물을 바치고 왔습니다. 젖소 얘기, 젖소 얘기 한 번 더 듣고 옵시다. 마지막 두 번 남았으니까 젖소 네 번 울음 듣고 한번 갑시다, 우리. 젖소 네 번 울고 가자, 씨. 삼십만 원 무과금. 아, 그 젖소가 그때 네 번 왜 울었지? 뜰 것처럼 네 번 울었어. 너 절묘하게. 지금요? 오킹벨트 지르고 있어요. 오킹벨트 지르고 있는데 삼십만 원 무과금 지금 나게 생겼습니다. 진짜 무과금은 안 된다, 진짜. 무과금 그러지 말자, 우리. 세 번? 세 번 울었어, 세 번. 사는 게 나으려나 봐. <laughs> 아, 너무 안 우는데? 느낌 안 좋은데? 무과금각인데, 이거? 안 우네. 불안하다. 이렇게 안 우니까. 지금 좀 울어야 되는데. 지금까지 나 한 번도 무과금 된 적은 없는데, 아덴섭에서. 뭔가 좀 강해져야 될 거 아니야. 씨. 격분이 아니었나봐. <laughs> 격분 지를 게 아니었나봐. 으이씨, 격분 지를 게 아니었나봐. 모킹벨로 그냥 끝까지 밀었어야 되나봐. 젖소의 기운이 다 했어, 이제. 안 울어, 네 번. 불길한 징조다. 보통 뜰 때는 네 번 잘 우는데 한 방에 막 확 타이밍 팍. 기다리는 자에게 아이템이 있나니. 참아야 돼. 아, 이렇게 힘들면 안 되는데. 잘 안 뜨는데. 아, 느낌이 무과금 느낌이다. 느낌 너무 안 좋다. 으이, 이제 젖소 하면 안 되겠어. 젖소, 이제 젖소만 봐도 러쉬인지 알고 있네. 젖소만 봐도 이제 러쉬하는지 알고 있어. 아, 갑자기 오킹벨이 갑자기 갖고 싶어가지고 그냥 뭔 짓이야 이게.
아까가 타이밍이었는데, 씨. 오킹벨 갔어야 되나? 같은 십 퍼센트인데. 거기 길 터놓으면 죽이러 와요, 누가. 맨날 이 젖소 죽이는 관종들 있잖아요. 그래서 입구 막고 있는 거야, 지금. 그럼 이 입구 뚫으려면 본캐로 와야 되거든. 보조캐로는 여기 못 뚫거든. <laughs> 다 계획이 있어. 아, 움직이면 안 돼, 움직이면 안 돼. 나 좀 이따 가서 질러야 될 거 아니에요. 여기 지키고 있어야 돼. 못 들어오게. 여기서 있어야 되네, 여기. 여기 문 앞에, 문 앞에, 문 앞에. 그렇지. 이래야지 못 들어오지. 거기서 지키고 <laughs> 계시기 바랍니다. 관종 온단 말이야. 두 번을, 한 번, 이거를 격분 한 번 도전해야 되나, 이거를 두 번 도전해야 되나? 오킹벨. 아, 그런 거 가르쳐주면 어떡해요, <laughs> 무천대님. 가르쳐주지 마. 관종도 그렇게 머리가 좋지가 않아. 가르쳐주면 안 돼. 여기, 여기서 그거 할 거면은 이제 마법 형님이 죽이겠지. 하, 격분, 격분 한 번 도전할까, 씨. 벨트 두 번 도전할까, 지금 겁나 고민된다. 격분에 한 번 손, 손 대놔가지고, 씨. 겁나 고민되고만. 여기 왔잖아, 저렇게. 여기 앞에 쓰면 죽여. 문 바로 닫고. 문 열어놓으면 창 던질 거라고. 이 문 열로 다가오면 죽이면 돼요. 죽여! 애쓴다, 이거. <laughs> 문 한번 열어보려고 겁나 애쓴다. 어차피 문 열고 다시 빠지면 문 닫아버릴 건데. <laughs> 이거 네 번 울었어? <laughs> 할 게 없지? 변전도 없지, 지금. 변전도 없어, 이제. 펄 씨. 야, 관종이 포기했어. 야, 대박이다, 진짜. 관종이 관심 끌기를 포기했어. 어마어마한디? 오늘 백만 할까? 그러면? 두 개 다 띄울까? 한 칠십 더 해갖고? 아이, 격분 손, 괜히 손대갖고, 씨. 찜찜하잖아. 격분이 그렇게 필요한 건 아닌데. 오킹 가자고요? 오킹 두 번, 어차피 오킹 두 번이나 격분 한 번이에요, 지금. 내가 보기에는 둘 다 안 뜰 것 같거든. 어차피 둘 다 안 뜰 바에는 좀 더 써갖고 그냥 한번 갈까. 다른 거요? 아, 필요한 거 해야지, 필요한 거. 필요 없는 건 전 쓸데없는 거 러시 안 합니다. 딱 내가 쓰는 것만 해, 쓰는 것만. 딴 거 띄워가지고 팔아먹어야 되잖아, 또. 네 번 안으로 지금. 뭐 지를까 고민입니다. 오킹 두 번 할까, 격분 한 번 할까. 아, 격분. 그냥 격분 갑니다. 젖소가 한 번씩 네 번 울었어, 네 번. 젖소가 한 번씩 네 번 울어가지고 격분으로 가래, 그냥. 젖소를 믿어보겠어. <laughs> 내가 네 번 기다리다가 졌어, 그냥. 갑니다. 젖소가 울면 뭐가 좋냐고요? 그런 거 없어요. 가자! 아, 보고 싶지가 않아!
아, 실패한 소린데? 실패했지? 아, 망했구만. 망했구만. 이제 첫수 안 믿을라 해, 나, 이제. 우리 엠탐하고 와가지고, 한 템포 좀 쉬고 러시 좀 합시다, 우리. <laughs> 삼십만 원 무과금 됐어. 오킹 못해요, 지금 모자라, 이제. 칠십이 개밖에 없어요. 격분은 한 번 도전 가능하고, 오킹은 두 번 도전 가능했었어. 엠탐하고 오겠습니다.